야, 멋있다. 진짜 멋있다. 솔직히 좀 감동이야. 기프티콘 이만 원짜리가 있는데 우리 다 같이 먹기 위해서 쓴다는 거는
생일 때 선물 받은 거야. 근데 이제 너네랑 같이 나누고 싶어서 내가 쏠려고.
난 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야. 기프티콘이니까 쏘는 거지. 만약에 실제 애 돈이면 썼을까?
말을 어떻게 그렇게 하냐?
평상시에 애가 돈을 안 쓰잖아.
기프티콘이라고 얘 돈이 아닌 게 아니야.
아 그러니까 그래서 더 감동이라는 거야.
야,
잠시 후.
인당 얼마까지 쓸 수 있는 거야?
이만 원 안으로 맞추면 돼. 넘으면 보태서 하면 되니까?
투 플러스 원 행사 상품입니다.
넘는다. 어, 좀.
이만 팔천삼백 원.
일단 이거 기프티콘 이거 할게.
유효기간 만료예요?
어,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만료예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팔 일인데?
이상하다 했어 이 새끼.
너가 계산해. 그러면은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나 지갑을 안 갖고 왔어.
아 뻔하다.
아 진짜 진짜로.
아, 근데 진심 나도 없어.
보내줄게.
보내줘야 된다.
어. 야, 고맙다.
완료되었습니다.
자, 어?
아 얘는 진심 빡통 같아.
아
날짜가 떠있는데 그걸 모르냐?
진짜 미안하다.
진심 애는 머리에 든 게 없어. 돈이나 보내라.
아 근데 마음은 너무
진짜 미안해.
어.
감사했어. 너무 감사했어.
나 다음에 쏠게.
쏘는 게 아니고 보내달라고.
알겠어.
알았어.
어.
이런 건가?
맛있잖아.
아 뭐야?
블루이상은 양
원래 먹을라 했는데 안에 벌레 있어. 어?
벌레가 있다고?
그거 어떻게 뭐 환불해야 되나?
방금 뜯었는데?
봐봐. 씨발.
낚였구만.
잠깐만.
이런 허접한 거에 낚여버렸구만.
너 다 튀었어 멍청한 놈아. 너도 튀었어.
갑자기 왜 지랄인 거야?
그냥
뭐야?
천하장사 소세지잖아. 봐봐.
어?
봐봐.
어? 낚였구만.
젖으니까 섹시한데?
진짜?
더 젖어봐.
진짜?
진짜야.
야! 어?
야, 나 왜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냐?
야, 너 섹시한데? 내 일자로 뿌렸으니까. 저는 올라가겠습니다.
항상 방심하지 마.
뭔진 모르겠지만 방심하지 마라.
잠시 후.
주말에 낚시를 갔다 왔거든? 구라가 아니라 이만한 물고기를 잡았어.
불안해? 낚시했다는 것 자체가 구라야.
아 진짜로! 봐봐, 진짜라니까.
합성 아니야?
아 진짜 이거 내가 잡은 거야. 이만했다니까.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때려 눕힌 거야? 아니 낚싯줄이 끊어질 것 같은데?
얼마나 큰데? 뭐야?
개 크지?
와.
응.
음?
와.
게임을 했다고?
아 내가 주말에 낚시 게임 했는데
피싱 클래시는 저희가 해본 모바일 낚시 게임 중에서 가장 실제 같은 그래픽을 자랑하는 게임입니다. 다른 낚시 게임에 비해 간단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전 세계를 여행하고 싶으신가요? 다양한 장소에서 낚시를 즐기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피싱 클래시로 다양한 낚시터도 가보고 해안이나 보트에서 물고기도 잡으세요. 실제 낚시 준비에 시간이 많이 낭비된다고요? 그렇다면 집에서 편하게 피싱 클래시로 스릴 있는 낚시 게임을 즐겨보세요. 가장 큰 물고기를 잡기 위해 낚싯대와 미끼를 업그레이드하고 다른 플레이어들과 경쟁을 하세요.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걱정이 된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기프트 코드 돌잼을 사용하면 특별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더 큰 물고기를 잡는데 도움이 되는 별 세 개짜리 낚싯대, 한 개의 신비로운 미끼, 오십 개의 행운 파워업, 삼십 개의 웨이트 파워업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술을 얻고 싶다면 주간대회의 이벤트를 참여하세요. 자신의 클랜을 만들고 친구와 함께 플레이하고 다른 플레이어들과 경쟁해보세요. 단, 자기 전에 하시면 잠을 못 잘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푹 빠지거든요. 더보기란에 있는 내 링크 또는 화면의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게임을 다운로드하고 피싱 클래시 게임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즐겨주세요.
낚여버렸구만.
낚여버려.
이번에 우리가 광고가 들어왔거든요. 그 광고입니다. 광고가 들어와서 우리가 아까 너를 낚아버린 거야. 기분 나빠하지 마.
아,
응?
기프티콘은 그냥 너 돈으로 썼다고 생각해.
이 낚시 게임 때문에 나를 낚았던 건가?
그렇지.
이거 아시나? 그 소식을 들은 순간 나도 여러분들 낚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제안을 하겠습니다.
어, 어떤 제안이지?
지금부터 낚인 사람은 까만 대로 간단하게 맞는 거 어떻습니까?
음.
시원하게.
야, 남대문 열렸다.
남대문이 없거든요.
뭐 그런 걸로 낚이냐?
신발끈 풀렸다.
오, 진짜? 이러면은
아! 아!
잠시 후.
김도혁 받아.
안 낚임.
응, 받아. 낚였네.
이것도 낚인 거야?
당연하지.
이건 쪼는 거 아니야?
아니야, 쫀 것도 낚인 거지.
어? 나 이 새끼야! 아, 네.
너무 뻔하다.
아니 아니 카드 카드.
아니, 망치고 했네. 그 친구가 말도 안 되는 어설픈 연기를 했잖아. 당연히 안 낚이잖아. 그럼 그 사람이 벌칙 받기.
제대로 하기 전에 화장실 한 번만 가자.
왜?
좀 마려워서 화장실 갈 사람.
안 낚였으니까 돼. 안 낚였어.
아무도 안 낚였어. 아니 나 진짜 아니 근데 이거는
아니야, 너무 싫었어. 하나, 둘, 셋.
불 안 치고 내 엉덩이 개세게 때리잖아? 방금 부실 수 있다?
진짜?
진짜. 낚였네. 안 부러졌지? 낚였네.
강목으로 때리고 싸대기 한대. 개이득인데 이거?
안 내면 강목받기 가위가위보!
안 낚였지?
나 뭐 잃어버렸어. 좀 찾아줘. 아 진짜로.
나이키 바지인데.
나이키 로고가 사라져서 좀 찾아줘.
내가 그려줄게.
아 여, 여기 있었구나. 아씨 주머니에 넣어놨었네.
지금
낚였네. 아 낚여버렸어. 낚였구만.
억지로 하지 맙시다.
월촉이구만.
병신.
아, 아.
뭐야?
뭐 한 거야?
개병신.
아 네네 죄송합니다. 조용히 하라는데 에코 너무 시끄럽다고. 아, 나와서 얘기하라는데. 나오래. 너 에코 하지.
이거 솔직히 나가야 된다.
아 죄송합니다. 어?
낚였구만.
아, 예, 예. 아. 도혁아, 너 택배 사인 해야 된다고 하시는데?
아 그래? 아 네네. 아 사인이요? 네. 어? 경보기 울리는 소리 들려? 지금 도망가야 돼. 불이 났습니다.
그래?
불이 났어요. 빨리 도망가세요.
뭐야, 불 안 났는데?
낚였네.
어, 네가 낚였어.
그 전에 네가 낚였어. 우리가 빼놨거든. 그러니까 네가 낚인 거야.
난 사실 오지 아니다. 이게 내 모습이다.
어디야? 낚였구만.
어?
사실 나였지.
아!
잠시 후.
진짜 오지환 내가 머리 민다.
그래라. 내 머리도 아닌데 쳐 밀지 말든. 날 낚으려고 하는 거야?
아니 진짜 머리 밀게.
그냥 머리를 잘라버려.
뻔하게 핸드폰 진동 소리로 머리 밀고 가발 좀 잘라야지. 어 진짜 밀었어요? 뭐 이러겠지.
진짜 밀었어. 진짜 밀었어.
진짜 밀었어. 진짜 바리깡이야.
낚였네? 돼?
낚였네?
돼?
왜 그랬어?
왜 낚였어? 이거에 낚인 네가 너무 멍청해.
아, 미안해.
인생은 똑바로 살아. 그렇게 살지 말고.
야, 좋냐? 뭐 통쾌하냐? 병신이야.
내 머리카락 보여 안 보여?
보여.
이게 머리 민 거지? 근데 너 안 밀었다 했지? 낚여버렸구만. 월척이야. 월척을 월척을 낚아버렸어. 이건 거의 흰수염 고래야. 낚여버렸어.
그날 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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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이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생일이야?
형 생일인 거 몰랐어?
야, 생일 몰랐어?
내 생일 몰랐어?
카톡이 안 떠 있었어.
어? 나 생일이잖아.
뜨잖아요. 아, 이건 진짜 너무했다, 이 형.
친구의 생일을 그 카톡으로만 확인해야 돼? 외울 수는 없어?
이건 승호 진짜 서운하겠다.
야, 승호 진짜 생일 축하한다.
와, 좀 어색해졌다 지금.
와, 너무하다.
생일 축하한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와, 근데 너네 왜 얘기도 안 해?
굳이 얘기를 해도 당연히 좀
일단 승호 생일이잖아. 제가 다 쏘겠습니다.
좀 이따 얼큰하게 먹고 나중에 한번 해서
다 먹고?
어.
너한테 상품권까지 보내줄게.
오케이. 이거
내가 이러면 더 이상 끝.
잠시 후.
진우야, 그래도 생일 선물로 사줘서 고맙다.
그래, 생일 축하한다.
이거랑 상품권 맞죠?
감사합니다. 그런 말이 있어. 생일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강진우는 나, 나, 나.
월척이구만.
신성호의 생일은 오늘이 아니었습니다.
댓글이구만.
프로필에 케이크 있었어.
아니, 이게 뭐야 이거 누구야?
카톡은 우리가 얼마든지 변경할 수 있고요. 당신은 그냥 낚시에 낚였을 뿐입니다.
아니 근데 분위기가 막 몰아가고.
팔만 칠천 원 긁었어. 나 생일 구월인데?
진짜 생일도 몰랐던 거네, 결론은.
아, 이거 서운하네.
아.
이거 살만하다.
아.
야, 네가 살만하다.
구골인 거 당연히 알았지 우리.
구월 십, 십일. 방금 강진우가 낚인 게 너무나 재밌어. 대어를 낚았어요.
근데 그거보다 더 재밌는 게 있습니다.
에이, 그게 뭐지?
그게 바로 피싱 클래스 낚시캠.
에이?
얘가 낚여서 술값 계산한 거보다 이게 더 재밌어.
웃긴 사람이네 이거.
내가 웃긴 사람이면 웃긴 사람 봤으면 웃어라.
돌잼 돌잼 돌잼.